지난 영상에 제가 취득세, 종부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며칠 전에 국세 개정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동산 전문 세무사 세무회계 글 대표 하혜진 세무사님과 함께 이번 세법 개정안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그래서 이 내용을 바탕으로 팔월 달에 지방세 세법 개정안이 나올 건데 그 내용은 어떻게 나올 건지 좀 유추를 해보고요. 그리고 그 내용을 가지고 우리는 어떤 식으로 투자 전략을 세워야 될지까지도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무회계 글 대표 하예진 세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칠월 이십오일 날 세법 개정안이 발표가 됐는데요. 많은 내용들이 발표가 됐어요. 근데 그 중에서 부동산 투자 관점으로 봤을 때 우리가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내용이 어떤 게 있었죠?
이번 칠월 이십오일 정부 개정안이 내용이 되게 많더라고요. 바뀐 내용이. 그중에서 부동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이 중점적으로 생각을 해주셔야 될 거는 상속세입니다. 상속세 그 개정안은 총 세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 첫 번째로는 상속세 과표 구간이 원래는 다섯 개로 나눠져 있었어요. 그래서 상속세 과표가 일억 이하인 경우에는 십 퍼센트, 뭐 일억에서 오억까지는 이십 퍼센트, 오억에서 십억까지는 삼십 퍼센트, 뭐 십억에서 삼십억까지는 사십 퍼센트, 그리고 삼십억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오십 퍼센트 세율이 적용이 됐었는데, 최고 구간인 오십 퍼센트 세율이 삭제가 되면서 고액 자산가분들은 상속세 부담이 좀 줄어들었죠. 두 번째로 개정안이 나온 내용은 상속세율 십 퍼센트 구간이 과표가 원래는 일억이었는데 이억으로 올랐습니다. 상속 재산이 이억이 있는 분들은 원래는 상속세가 삼천만 원 정도 나왔었는데 개정안이 확정이 되게 되면 상속세는 이천만 원 정도만 납부하시면 되는 걸로 세부담이 줄어들었고요. 세 번째로는 좀 중요한 내용인데, 상속세 공제 중에 자녀공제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 자녀공제는 자녀 일 인당 오천만 원까지 공제가 됐었는데 그게 오억까지로 확 늘어났습니다.
오천만 원에서 오억까지로 늘어난 거예요?
네. 그래서 상속세 공제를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두 가지로 나뉘어요. 첫 번째로는 일괄공제, 그리고 두 번째는 기초공제 더하기 인적공제, 이렇게 나뉘는데, 일괄공제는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이 오억까지 공제가 되고요. 두 번째 기초공제는 이억, 인적공제는 미성년자 공제, 장애인 공제, 그리고 자녀공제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서 이번에 바뀐 그 자녀공제만 설명을 드리자면 오천에서 오억까지로 늘어났기 때문에 자녀가 많을수록 더 공제 금액이 훨씬 더 많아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자녀 공제가 오천에서 오억으로 늘어났는데 자녀 한 명당 기간이 어느 정도까지, 그러니까 자녀가 살아서 죽을 때까지 오억인 건지.
네, 한도도 없고 그냥 그 돌아가신 분의 자녀가 몇 명이든 상관없이 한 명당 오억까지.
그러면 상속세가 원래는 일억부터 해서 십 퍼센트가 매겨졌는데 지금 이억부터 십 퍼센트라고 하시는 거죠.
그럼 상속세를 신고를 막 해주셨을 때 가장 많은 구간이 어느 쪽에 있었어요?
보통은 한 반반 정도인데 아예 상속세를 안 내시는 분들도 있고 현 상속세법 상에서도 또 공제받을 수 있는 것들이 많거든요. 예를 들면 돌아가신 분의 배우자가 살아있으면 그 배우자 공제가 오억까지 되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일괄 공제도 오억이 되기 때문에 보통은 한 십억까지는 공제를 많이 받으실 수가 있어요. 아예 안 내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중산층이나 좀 자산가 분들이 돌아가시게 되면 과표 구간이 한 이삼십억 내외 정도가 가장 많습니다.
그러면 이 삼십억 내야 되면은 과표가 이십억, 삼십억이라는 말씀인 거죠.
네.
그러면 한 십억씩 내야 되는 거예요? 원래는?
만약에 상속재산가액이 삼십억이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지금 세법으로는 상속세를 육억 사천 정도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개정세법이 확정이 됐다라고 하면은 돌아가신 분의 배우자와 자녀 한 명이 살아있다라고 하면 상속세는 오억 사천까지 일억 정도가 떨어지게 되고, 그리고 자녀가 두 명이라고 가정을 하면 삼억 오천까지로 줄어들게 됩니다.
아. 그러면 자녀가 몇 명 있고 하는 것도 이 상속세에 영향이 많이 끼쳐지는 거네요?
그렇죠. 네. 많이 예상을 하시기를 그 일괄공제 오억이 늘어날 거다, 아니면 뭐 배우자 공제 오억이 십억으로 상향이 될 거다라는 예측이 많았는데 자녀공제만 이게 좀 크게 많이 올랐어요.
네.
그래서 정부의 이런 개정 이유를 들어보니까 좀 요즘 저출생 현상이 짙어지고 있어서 그런 다자녀 가구에게 좀 더 세부담 완화 혜택을 주려고 개정을 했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아, 안 그래도 이 개정안 나오고 나서 다른 분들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전체적인 기본 베이스가 자녀를 많이 낳으면 낳을수록 더 유리하게끔 딱 만들어 놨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럼 상속세도 다 그런 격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약간은 모순이라고 볼 수 있는 게 돌아가신 분들은 이미 자녀가 다 장성하고 거의 뭐 육십 대 정도 되셨을 텐데 그러면은 그 상속세를 줄이기 위해서 또 자녀를 낳으실 수는 없잖아요, 현실적으로. 그래서 손자녀까지 그 자녀 공제에 포함이 됐으면 좀 더 세부담 혜택이 있었을 텐데 그런 것도 이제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아. 아, 그러면 지금 상태에서 이 돌아가신 분이 손자한테 바로 물려주겠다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바로 물려주겠다고 하면은 또 할증이 붙습니다. 그래서 대를 건너서 상속을 하는 걸 대습상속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조금 더 세부담이 커집니다.
아, 근데 그거는 완화 안 시켜주고 지금 그냥 바로 직속 자녀한테만 완화를 시켜준 거네요.
네.
그럼 개정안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할 때부터 종부세에 대해서 관심을 엄청 많이 가졌단 말이에요. 칠월 이십오일 날 발표되는 그 날에도 이재명 전 대표께서도 종부세 얘기가 나왔었어요. 이거 없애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발표된 거 딱 펼쳐보니까 종부세 얘기는 하나도 없었단 말이죠. 이 상속세만 좀 완화를 시켜주고 종부세는 왜 완화를 안 시켜줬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야당에서도 일 주택자 종부세는 완화해야 된다라고 얘기가 나왔어서 당연히 이번 개정안에서도 내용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없더라고요, 아예. 그런 이유를 좀 생각을 해보니 서울 강남권을 중심으로 집값이 빠르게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있고 신고가도 매일 경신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투기 심리를 자극을 할 수도 있고 지금 부동산 시장이 불안하다 보니 종부세까지 완화하거나 아예 폐지하겠다라고 발표를 해버리면 더 혼란을 가중시키지 않을까라는 판단을 한 듯합니다. 종부세는 국세긴 하지만 이 종부세를 걷어들이면 다 지방재정으로 내려가게 되거든요. 그런 지방재정까지 신경을 썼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재산세랑도 밀접한 연관이 있는 세목이다 보니 이 종부세를 아예 폐지를 해버리면 또 재산세도 그 세제 개편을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에는 아직 시간이 조금 부족했다라는 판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종부세 완화에 대한 기대가 엄청나게 많았었는데 이번에 내용이 확 빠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번 개정안은 어쨌든 개정안이기 때문에 이 종부세가 다시 또 완화될 기회는 있지 않을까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까지는 주택 시장이 많이 불안하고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 속에서 종부세까지 완화 개정안이 나오게 된다면 주택 시장의 혼란을 가중시킬 수 있다라는 판단을 한 것 같고요. 이번 세법 개정안 내용에는 또 민생 안정이나 중산층의 세부담 완화 측면도 있지만 최대주주 할증과세 폐지라든지 아까 말씀드렸던 상속세 최고세율 오십 퍼센트가 삭제됐다든지 그런 부자 감세가 아니냐라는 비판 여론도 많습니다. 그래서 여론들을 같이 고려해서 아직까지는 종부세 완화 방안이 나오지는 않은 것 같고, 하지만 이번 개정안은 말 그대로 정부의 안이기 때문에 국회 본회의를 가면 내용을 바꿀 수도 있고 또 없던 내용을 추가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종부세는 아시는 것처럼 여야가 그 뜻을 같이 하고 있기도 하고 국회나 기재부에서도 종부세를 좀 개편하자는 그런 연구 움직임도 있기 때문에 당장 올해나 내년은 아니더라도 임기 내에는 뭐 폐지까지는 아니더라도 완화 쪽으로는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원래 야당에서도 엄청 그냥 종부세 얘기만 나와도 엄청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했는데 요즘 분위기 보니까 종부세를 야당에서도 좀 완화를 해주자라는 분위기가 있긴 하더라고요.
네.
그럼 임기 내에는 좀 완화될 수 있는 가능성이 예전보다는 좀 더 높아졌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렇죠.
그럼 종부세뿐만 아니라 지금 다른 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신 게 취득세란 말이에요. 그 취득세는 지방세이기 때문에 팔월에 개정안이 나올 텐데 팔월 달에는 개정안에 취득세 내용이 좀 있을까요?
갑자기 이런 주택시장이 과열이 되고 있고 하는 상황 속에서 취득세까지 뭐 없애버리겠다, 중과를 폐지하겠다라고 발표를 해버리면 좀 더 주택시장의 혼돈이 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왜냐하면 이 취득세 중과가 생각보다 되게 크거든요. 취득세 중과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보자면 두 번째 주택을 취득을 하게 된다면 이게 조정 대상 지역이라면 팔 퍼센트가 중과가 됩니다.
지금 조정 대상 지역이 어디 어디 있죠?
지금은 총 네 군데인데요. 강남, 서초, 송파, 용산
주택을 하나 가지고 있었는데 강남에 있는 빌라라든지 아파트라든지 이런 걸 살려고 하면은 바로 팔 퍼센트라는 거죠.
네. 그리고 세 번째 주택을 살 때는 조정 대상 지역은 십이 퍼센트, 비조정 대상 지역은 팔 퍼센트가 중과가 되고, 또 네 번째부터는 어느 지역이든 상관없이 다 십이 퍼센트라서 내가 네 번째 주택을 오억짜리를 산다라고 하면은 취득세는 무려 육천만 원.
네. <laughs> 네, 네, 저희 수강생분들도 집 두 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부담을 많이 가지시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취득세 완화는 이전부터 있었던 내용이잖아요.
네.
정부에서도 지금 완화를 시켜주겠다라고 딱 발표까지도 나온 상태인데 지금 개정이 안 되고 있는 상태인데, 그렇게까지도 했는데 이번에도 그럼 개정이 좀 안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걸까요?
물론 나와봐야 알겠지만 제 생각에는 아마 빠지지 않을까라는 예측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네. 음. 종부세 완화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가 완화를 안 해준 것처럼 취득세 완화 <laughs> 안 해주지 않을까 하다가 취득세 완화를 해주겠다라고 또 발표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조금의 희망을 네, 저는 좀 가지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제가 희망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희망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계실 텐데, 만약에 주택을 하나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팔월 달에 완화된다고 딱 발표가 났어요. 그럼 그런 분들은 어떤 식으로 좀 투자 전략을 세워야 될까요?
일단 취득세가 완화가 되면 거주주택 일 주택만 가지고 있는 분들은 좀 더 선택지가 넓어지게 됩니다.
음.
왜냐하면 지금 정부가 발표했었던 취득세 중과세율 완화 방안 그대로 간다면 이 주택부터는 조정 대상 지역이든 아니든 상관없이 무조건 기본세율을 적용을 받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주택을 추가로 투자하는데 좀 더 선택지가 넓어지겠죠. 투자금이 낮아지니까.
그래서 그 두 번째 주택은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아파트를 살려고 하면은 좀 부담이 많이 됐을 건데, 그게 완화가 되면 내가 두 번째 주택도 강남이나 큰 금액대 아파트도 살 수 있겠다라고 하시는 거죠.
네. 그리고 매매 사업자분들도 이 취득세 부담 때문에 이제 하나 사서 하나 팔고 또 그 다음에 하나 사서 하나 팔고 이렇게 좀 순차적으로 한 채씩만 투자를 하시거든요. 매매 사업자분들도 취득세가 완화가 되면 좀 더 한 번에 주택을 여러 채를 투자를 함으로써 좀 더 사업이 효과적으로 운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매매 사업자는 말 그대로 매매를 사업으로 굴리는 그런 사업자를 얘기를 하는 건데, 그분들이 취득세는 개인이 갖고 있는 거랑 사업용으로 산 거랑 다 합쳐져 가지고 주택수를 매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취득세가 완화가 되면은 좀 더 사고 팔고가 사이클이 더 빨리빨리 될 수 있겠다라고 하시는 거죠.
네,
근데 확실히 개정이 돼야지 그게 적용이 되는 건데, 이거에 대해서 확실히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일단 지금 개정세법안은 말 그대로 정부의 안이기 때문에 개정세법이 정말로 확정이 될 때까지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또 난관도 많고요. 왜냐하면 지금 아시겠지만 여소야대 국회이고 또 민주당이 의석수 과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부자 감세 논란이 있는 세법 개정 내용에 대해서 확정이 되기까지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정부 개정안을 구월 달에 정기국회에 제출을 하고 또 십일월에 기재위 법사위 의결을 통과를 해야 되고요. 그러고 나서 십이월에 그 국회 본회의를 통과를 하면 그때 비로소 개정세법이 확정이 돼서 그 다음 연도 일월부터 실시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바뀔 내용들도 정말 많을 거고 지금 나와 있는 것들이 진짜 개정이 될지 안 될지는 연말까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팁을 드리자면 제일 빨리 개정세법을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어요. 바로 기획재정부 홈페이지인데 기획재정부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보도자료 란이 있어요.
네. 네.
그 란에 보시면 개정세법 정부 개정안이나 아니면 그 국회 본회의에 통과된 개정세법 내용이 다 첨부 파일로 첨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제일 먼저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매년 사월 달에 그 국세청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개정세법 해설 책자가 발간이 됩니다. 정확히 어떻게 개정세법이 바뀌었는지 다운을 받으셔서 어떻게 개정세법이 실시가 되고 있는지 자세히 확인을 하실 수 있을 테니까요. 투자하시는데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얘기 나온 것도 기획재정부 보도자료를 들어가면은 실제적으로 어떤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대화를 했는지도 확인을 해볼 수 있고, 그럼 이 개정안이 실제로 개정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달에 국세청 홈페이지 들어가서 확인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 전에 확인을 하실 수 있는 거는 국회 본회의가 연말에 통과하기 때문에 또 통과하면 기재부 홈페이지에 또 올라와요. 그래서 그걸로 확정된 개정세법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또 자세하게 좀 더 그 해설까지 같이 첨부된 파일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개정세법 해설 책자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을 바탕으로 연말에 기획재정부 보도자료를 꼭 확인해가지고 개정이 됐는지 안 됐는지 꼭 확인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